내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미리 좀 알고 싶다. 투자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본 생각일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늘 내가 사면 종목은 떨어지고요. 내가 팔고 나니까 그제서야 오르고 이런 경험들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화요일 아침 매수 버튼만 딱 한 번 눌러도 미친 급등을 챙길 수 있는 급등주 베스트 세 가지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영상 집중만 해서 시청하신다면 내일 돈방석에 앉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이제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정말 필수겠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드남입니다. 오늘은 애매한 종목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왜냐? 최소 앞으로 더블 이상 미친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는 종목들로만 준비를 해왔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제 시청자분들 중에 진짜 눈치가 빠른 분들, 돈을 좀 벌 줄 아는 시청자분들은 제가 이 주 전에 남겨드린 십일월 십팔일의 영상을 시청한 이후에 더블이 훌쩍 넘어가는 수익을 고스란히 챙겨가고 계시는데요. 이미 지난 영상이다 생각하실 게 아니라 진짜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잠시 집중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저는 이 주 전부터 에스피지라는 종목을 삼만 천 원일 당시에 추천을 드리면서 미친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어떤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나 딱 오 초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흐름 속에서 명확하게 바닥을 다지면서 차근차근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같은 장에서도 강한 지지력과 함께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이런 약세장이 지속되게 됐을 땐 지금까지처럼 아무 종목이나 올라가는 게 아니라 명확한 재료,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에스피지는 더 큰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오히려 저평가되어 있는 로봇주 중 하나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윗꼬리가 달렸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최근 고점의 매물대에 부딪히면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흘러내린 가능성이 가장 큰 시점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미 이전 고점에 대한 거래량 비교만 들어가 봤을 때도 충분히 전고점의 물량을 다 흡수한 상태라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 구간에 대한 주도권을 다시금 잡아갔다라는 건 바로 직전 최고점을 달리던 사만 오천 원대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보여줄 수가 있겠구나. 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십일월 십팔일부터 새로운 신고점에 대한 돌파가 나와줄 것이다 말씀드렸던 에스피지 차트를 한번 보면요. 영상을 통해 업로드해드렸던 날 바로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이날입니다. 완벽한 바닥을 다지고 있었던 구간에서 바로 다음날 대량 거래량이 꽂히기 시작하면서 이십오 퍼센트대의 급등이 출발됐고요. 이후에 엄청난 급등 구간과 함께 오늘까지 무려 칠만 오천 원대를 갱신하면서 삼만 천 원에 매수해둔 분들 입장에선 이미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을 단 이 주 만에 챙겨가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아무리 이렇게 영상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급등을 위한 모든 조건을 갖춘 상태다 말씀을 드리면 뭐합니까? 나중 가면 저는 까먹고 매수를 못했어요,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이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죠. 그런 분들 때문에 저는 영상을 업로드한 바로 다음날 십일월 십구일 이렇게 아침장이 열리기 전부터 에스피지를 매수해야 된다 고스란히 매수 사인을 남겨드렸고요. 바로 이어서 십일월 이십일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날에도 연달아 추가적으로 입장하신 분들을 위한 매수 사인을 장이 열리기 전부터 남겨드렸죠. 그리고 이날 이십육 퍼센트대 장대 양봉이 터진 날에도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에스피지를 안내해드리면서 최소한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이런 눈에 뻔히 보이는 수익을 놓칠 수 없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고 계시는 영상의 댓글창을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요, 댓글창에 리드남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입장만 해두셔도 앞으로의 실시간적인 매수와 매도 타이밍들 알람 사인으로 받아가시는 거 그대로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늦기 전에 댓글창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사실 근데 이날 영상만 보셨으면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는데 이날 거의 삼천 분이 시청을 하셨는데 좋아요가 이백육십 개대밖에 안 됩니다. 이건 열 명 중에 한 명도 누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서 좋아요 버튼, 이 구독 버튼 눌러주는 거 딱 일 초면 되고요. 제가 더더욱 대박 종목을 가지고 오는데 큰 힘이 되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은 지금 눌러주시면서 바로 오늘의 첫 번째 급등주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힘있게 올라가는 바이오 종목들 너무나 많지만 이미 말도 안 되는 고점을 달리다 보니까 오늘 같은 날에도 큰 폭의 하락이 연출되는 종목들이 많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입장에선 아직 덜 올라간 저평가되어 있는 바이오주는 뭐가 있을까 한 번쯤 생각을 해봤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고 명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대시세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바이오 종목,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이뮨온시아입니다. 자, 이뮨온시아 명확하게 제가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급등은 터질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렸고 이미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급등을 챙겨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이 바닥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뮨온시아 매수만 잘 담아둬도 최소 세 배는 먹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실제로 이뮨온시아는 가장 최근 미국의 혈액학회에서 항체 시장에 대한 이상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우수한 치료 반응을 보이면서 글로벌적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부작용 신호가 발견되지 않았고요. 전체 환자의 사십 퍼센트가 이 년 만에 치료를 완료하는 사실상 단독요법임에도 완전관해 육십삼 퍼센트에 달했다는 것은 정말 고무적인 신호이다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 이뮨온시아의 연구를 기반으로 신속한 상용화와 함께 희귀암 환자에 대한 치료가 확대되길 바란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뮨온시아 유한양행의 자회사로서 항암치료제 관련한 파이프라인을 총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근거 있는 재료를 바탕으로 한 종목임에도 여전히 시가총액은 팔천칠백억 원대입니다. 사실 지금 바이오 회사다 하면 기본적으로 시가총액을 이, 삼조 원씩은 너무나도 쉽게 찍어내고 있는 시장에서 유한양행의 자회사이면서 명확한 희귀암에 대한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는 기업이 시가총액이 팔천억 원대다. 사실상 여전히 바겐세일 구간이나 다름없는 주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요. 최근 상승 흐름 이후에도 명확하게 고점을 찌면서 주가에 대한 추가적인 하락 신호 없이 최초의 기준봉을 고스란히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오늘 터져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 종목 당연하게도 추가 상승은 터져 나올 수밖에 없다. 특히나 윗구간에서 들러붙었던 개인 투자자들을 오늘 고스란히 털어내면서 외국인들이 주도권을 잡아 나가고 있는 모양인 게 확인이 됩니다. 이거 자체가 저는 정말 단기간에도 바이오주들의 이슈들과 함께 최소 이만 오천 원대에 대한 주가는 크게 달성할 수밖에 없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매수적인 관점 삼십 분 본망 체크를 해봐도 오늘 명확한 힌트 구간이 나왔죠. 만 천 원대에 대한 유지는 어떻게든 해주려고 하는구나. 그렇다는 건 내일 일정 부분 하락이 나온다라고 쳐도 만 천 원을 지키는 선에서 매수 버튼만 눌러두면 추가적인 거래량들과 함께 터져나오는 장대 양봉을 챙겨갈 수가 있겠구나 체크가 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도 백 퍼센트 이상의 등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면서도 매일매일 단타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단타 종목으로 계속 끌고 가면서 매일매일의 등락폭을 챙기기 너무나 좋은 종목이다. 그리고 저는 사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 있어선 사실상 거저먹는 종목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 키워드들 중에 하나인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 당장 내일부터라도 오전에 움직이는 거래량 직접 체크하시면서 추가적인 급등 타점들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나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나는 혼자서 매매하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당장 내일부터 이뮨온시아뿐만 아니라 앞으로 급등이 기대되는 바이오 종목들의 실시간적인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고스란히 알람 사인으로 남겨드리는 리드남의 무료 소통방 링크가 현재 댓글창에 열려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입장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더 어마무시한 급등이 터질 수밖에 없는 종목들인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 더더욱 집중력 끌어올리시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적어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 단 한 가지도 놓치지 말고 본인 것으로 만들어 가서 내일 돈방석에 앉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종목 넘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안 해두신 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다 눌러주셨다면 바로 오늘의 두 번째 종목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주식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수익이겠죠. 자, 그렇지만 혼자서는 수익을 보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리드남은 직접 소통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혜택인 만큼 당연하게도 돈은 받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대놓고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라고 나와 있죠. 저는 이런 식으로 매일 하루에 딱 세 종목씩 장이 열리기 전부터 당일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수 알람 사인을 남겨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지금 시장 상황에 딱 맞고 급등을 위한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들로만 추천을 드리는 만큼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 당연하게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십이월 팔일 월요일 날짜 눌러지고요. 뭐 드래그 되는 실제 소통방인 건 누구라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는요, 바로 디아이씨입니다. 오전 여덟 시 이십사 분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오늘 디아이씨 장중 이십삼 퍼센트대의 급등과 함께 장 초반에 매수만 들어가 보셨다라고 해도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 충분히 챙겨갈 수가 있었겠죠. 자, 바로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입니다. 오전 여덟 시 삼십삼 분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에코프로 오늘 이십이 퍼센트의 시원한 급등과 함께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의 장대 양봉을 스란히 챙겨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요, 바로 와이제이링크입니다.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추천드린 와이제이링크. 오늘 장 초반 살짝 하락세가 연출되는 듯 했으나 시원하게 십사 퍼센트대 급등과 함께 마지막 종목까지도 시원한 급등 적중으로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완벽하게 급등이 준비된 종목들을 안내해 드렸던 만큼 디아이씨 이십이 퍼센트, 에코프로 이십 퍼센트에 이어서 와이제이링크 십사 퍼센트까지 정말 말 그대로 대박 종목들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늘 이 종목들에 단돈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해보셨다라고 하면 오늘 하루 만에 무려 오십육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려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투자금이 컸다라고 하면 당연히 수익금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런 종목들을 지금까지 몰라서 매수하지 못했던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지만 지금부터 이런 종목을 알고도 매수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건 사실 굴러 들어오는 돈을 발로 걷어 차버리는 것과 다름이 없을 텐데요. 당장 내일부터라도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런 종목들을 직접 매수하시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도 영상 보시면서 딱 오 초면 충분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댓글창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댓글창에 이렇게 리드남의 무료 소통방 입장 하고 링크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내일부터 이런 식으로 매일 급등이 예상되는 세 가지 종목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고스란히 알람 사인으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돈은 받지 않습니다. 대신 그런 만큼 매일매일 입장하시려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하는 만큼 선착순 백 명 입장 도움을 드릴 거고요. 입장이 마감된다라고 했을 땐 링크를 삭제할 예정입니다. 자, 그런 만큼 입장하시고 말고 우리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당연히 자유지만 나는 매달 꾸준한 수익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혹은 이런 장에도 아직 원금 회복조차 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늦기 전에 댓글창 확인하시고요. 내일부터 터져나오는 급등 수익들 놓치지 않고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입장하시기 전에 다른 조건 없는 만큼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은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집중해야 될 오늘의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원익홀딩스입니다. 자, 원익홀딩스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대로 저는 팔월 이십일 바닥 구간에서부터 이미 칠백 퍼센트에 가까운 순수익을 만들어드렸던 종목이고요. 고점을 갱신한 이후엔 하락하던 주가 흐름 속에서 정확히 이 구간, 딱 바닥을 다진 구간에서부터 다시금 영상을 통해 언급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시작될 것이다, 꾸준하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결국 원익홀딩스가 추가적인 급등 구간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 전세계 글로벌 로봇 시장에서 우리나라가 강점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분야가 무엇일까? 이 부분만 알게 돼도 정답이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그 어느 나라보다 섬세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성장해온 나라입니다. 예를 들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반도체라는 부분에서도 우리나라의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미 전 세계에서 순위권을 다투던 반도체 강국이었던 것 또한 작고 작은 반도체라는 분야의 섬세한 기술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활용해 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봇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결국 미세한 관절 부분에서 완성이 됩니다. 자, 대표적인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지금 그 어느 기업보다 가장 빠르게 휴머노이드에 대한 기술력들을 자랑하고 있는 테슬라의 로봇을 한번 살펴보면요. 테슬라에 들어가는 수많은 부품들이 있겠지만 핵심적인 부품별 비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결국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있어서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는 건 선형과 회전형 액추에이터가 로봇 개발 비용의 무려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런 큼직큼직한 관절들임에도 그만큼 섬세한 기술력들이 요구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중에서도 로봇 손 확인을 해보면요. 실제 로봇 원가에 있어서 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고작 손 하나씩이지만 강력한 비중을 보여줍니다. 자, 로봇 손에 대한 원가가 비쌀 수밖에 없는 게 결국 이런 관절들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에 훨씬 작은 극소형 버전의 액추에이터가 있어야 손가락 하나하나 움직이는 섬세함이 완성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렇듯 지금 시장에서 명확하게 돈이 될 수밖에 없는 키워드임이 확인이 됐고 그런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글로벌 빅테크 기업인 메타와 독점으로 협력 관계에 들어섰고요. 그 협력과 동시에 로봇에 대한 공동 개발 과정에 착수한 상태죠. 자, 이게 지금 글로벌 기업이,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일 위 시가총액을 달리고 있는 삼성이 칠백조 원이 조금 안 되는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글로벌 빅테크 기업인 메타 같은 경우 현재 시가총액이 무려 이천오백조 원에 육박하는데요. 네, 이거 자체가 단순히 삼성이 가지고 있는 이슈와 그 힘의 강도를 비교해 봐도 최소 세 배 이상의 강력한 파워를 가진 협력 소식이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야겠죠. 네, 이 정도로 어마무시한 회사가 대놓고 우리나라의 자그마한 회사와 함께 손잡고 공동 개발에 들어갔다라는 것 자체가 이 사업이 마무리되고 났을 땐 단순히 메타에만 공급하게 되는 로봇손의 매출량만 해도 정말 셀 수 없을 만큼의 매출 보장이 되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거고요. 글로벌 빅테크 기업 메타의 이름값만으로도 앞으로 자연스럽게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 고객사 확보까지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원익홀딩스, 실제 메타와 협업을 하는 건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지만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고요. 상장에 대한 예정조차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원익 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슈들을 원익홀딩스가 독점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이런 엄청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원익홀딩스가 상승 이후에 주춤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윗구간에서 투자 경고 딱지가 붙으면서 더 이상의 상승을 유지할 수 없었다가 첫 번째, 그리고 최고점을 달리자마자 오히려 이런 윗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유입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선 투자 경고 딱지에 대한 해제와 동시에 기존에 있던 개인 투자자들을 어느 정도 털고 갈 필요가 있었겠죠. 자, 그런 만큼 과대낙폭을 일부러 연출하면서 아랫 구간에서 다시금 차근차근 개인들은 털어내고 본인들의 물량은 끌어모으는 매집 구간들이 포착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고요. 아랫 구간이 명확히 매집이었다 판단할 수 있었던 근거는 결국 바닥을 달리던 주가가 강력하게 이십일선 윗구간으로 솟아오르면서 어제 오늘은 이 장대양봉 이후에 종가를 계속해서 지켜주는 윗구간에서의 움직임이 펼쳐지고 있죠. 이거 자체가 지금 이 구간에서도 추가적으로 물량들을 모아보겠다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이런 횡보 구간이 지속되다가도 꽂히는 거래량 한 번이면 강력한 반등과 함께 새로운 신고점까지 돌파해낼 수가 있는 직전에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런 만큼 지금 상황에서 제가 보고 있는 원익홀딩스 단기적인 목표가는 최소 오만 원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오만 원을 달성한 이후의 상황까지를 지켜본다면 추가적인 상승 부분도 노려볼 수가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만 해도 지금부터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지금 시장에서 있는 그 어떤 로봇주들보다 빠르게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이 바닥 구간에서부터 칠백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이 터져 나오는 동안에도 이걸 알고도 놓치고 후회한다 말씀 주신 분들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렇지만 진짜 눈치가 빠르신 분들, 주식에서 돈을 벌 수밖에 없던 분들은 미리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소통방의 입장을 해둠으로써 원익홀딩스의 바닥부터 쭉 터져나오는 상승 그림을 고스란히 챙겨가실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도 댓글창에 이렇게 오픈해놓은 리드남의 무료 소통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돈은 안 받지만 오늘 선착순으로 딱 백 명만 입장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나중 가서 해야지 하다가 늦으면 추가적으로 도움 드릴 수가 없는 만큼 댓글창에 링크가 남아 있다라고 하면요, 더 늦기 전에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마지막 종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아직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서운하겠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의 마지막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엔 기억하실 분들 많, 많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정확히 시월 십칠일 날 두 번째 장대 양봉이 터졌던 이날이죠. 이날부터 급등을 챙겨드리면서 중간에 등락폭이 좀 생기기는 했지만 결국엔 최초에 추천드린 이후에 벌써 백 퍼센트대의 수익을 갱신해내고 있는 종목이고요. 당장 오늘에만 해도 오늘의 장대 양봉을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고스란히 안내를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근데 이미 시원한 상승이 나와줬음에도 제가 굳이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제가 보통 얘기하는 거북이 등껍질 같은 모양인 상승 곡선이 나오다가 여기서 만약 그대로 꼬꾸라졌다 이러면 굳이 지켜볼 필요가 없는 종목이지만 이 구간에서의 추가적인 반등을 연출해내는 종목이라면 상승에 대한 관성이 정말 강하게 나타나주고 있다는 거고요. 원래 대다수의 종목이 꺾이는데 이 종목은 뚫고 올라갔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그만큼 엄청난 돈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반증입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살펴보면 이전에 엄청난 고가를 달리던 흐름 때보다도 오히려 월등히 많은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다라는 건 이미 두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실제로 보면 최근 도대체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엄청난 양의 기관과 외국인들의 싹쓸이 매수가 시작되고 있고요. 이전 고점에 물려있던 개인들의 탈출이 엄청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구간에서의 상승이 더더욱 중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결국 이 최고점 부근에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들이 종목이 떨어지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물타기를 했을 거고요. 여기서 또 떨어지니까 아, 진짜 바닥인가 보다 또 한번 물타기를 들어갔을 겁니다. 자, 그렇게 지지부진하게 정말 수많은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최근 엄청난 바닥을 달렸을 때 마지막까지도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선 물타기에 들어왔을 수밖에 없겠죠. 그랬다라고 했을 땐 지금 구간이 가장 많은 개인들이 쌓여있던 구간이다라는 거고, 실제로 엄청난 매도세들이 나와줬던 것 자체가 지금이라도 팔아야지 하면서 탈출한 개인들의 물량들입니다. 자, 근데 이 정도로 엄청난 양의 개인들이 매도를 했음에도 오늘 장중 이십이 퍼센트대까지 올랐던 종목이 종가 이십일 퍼센트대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매도에 대한 힘보다 압도적인 매수의 힘으로 주가를 지켜냈다. 근데 그 주체는 기관과 외인이다. 제가 정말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죠. 대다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개인 투자자들이 하는 행동과 반대로만 해도 돈을 법니다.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지금 개인들은 이때다 싶어서 탈출하고 있고요. 그걸 기회 삼아 외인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본인들의 물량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그 말 자체가 추가적인 상승은 당연하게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제가 보는 일 차적인 상승 저항대 십육만 원대고요. 이 구간을 뚫어낸다라고 했을 땐 십구만 원대까지도 쉽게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십구만 원대까지 뚫어내고 나면 이십오만 원대의 새로운 벽까지 충분히 뚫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지금부터만 매수에 들어가도 최소 백이십 퍼센트대 이상의 급등을 노려볼 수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고요. 이런 종목들은 무작정 혼자 매매를 했을 땐 당연히 어느 정도 무게감도 있는 종목이고 하다 보니까 사자마자 급등이 안 터지면 지루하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분들 때문에 저는 늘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사자마자 급등을 챙길 수 있는 타이밍들을 고스란히 알려드리고 있죠. 실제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만 해도 에코프로 시월 십칠일 날, 시월 이십이일 날에도 에코프로를 안내해드렸고요. 당장 오늘까지도 강한 상승이 터져 나오는 시점에 맞춰서 매수 사인을 고스란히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앞으로 시원한 급등이 터지는 종목들에 대한 실시간적인 타이밍들, 알람 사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소통방만으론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우리 주식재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를 하나 진행해 볼까 합니다. 바로 급등주를 찾아주는 급등주 검색식과 이렇게 해서 찾은 종목을 정확하게 매매할 수 있는 매매 타점 지표까지 공유를 좀 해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리드남의 무료 혜택 창이 열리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용하고 싶은 무료 혜택을 선택하세요. 소통방 입장하고 싶은 분들은 소통방 입장, 매매 타점 지표면 지표, 급등주 검색식까지 중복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단순히 앞으로 수익이 날 종목만으론 지금 이미 망가져버린 내 계좌를 고쳐나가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선 따로 실전 투자 설명회까지 주기적으로 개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저 리드남 얼굴 한번 보고 상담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이 모든 내용들 이름 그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구독 안 해두셔놓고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